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박창윤의 오늘의 주식, 오늘장 딱 한 종목 정해서 종목에 대한 투자 전략까지도 같이 세워보고 있죠. 오늘 제가 주목하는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오늘 잠정 실적 발표를 했고요. 4조 3천억 영업이익 기록을 하면서 시장 추정치 크게 하회하는 어닝 쇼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시장의 FN가이드 컨센이 이번 주 초만 하더라도 대략 한 7조 원대, 그리고 하회할 수 있다 이러면서 6조 원대까지 낮아지는 분위기였는데 시장에서는 5조 원도 지금 채 미치지 못하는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또 가장 중요한 종목이기도 하고, 그리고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 이후에 지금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지금 IT 소부장 전반적으로 좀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원인과 대응 전략까지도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내용을 좀 살펴볼까요? 삼성전자 4분기 영업이익 4조 3천억, 일부 증권사에서는 5조 1천억까지도 봤거든요. 키움에서 5조 1천억, 그리고 하나증권에서는 5조 6천억, 이런 영업이익 전망치가 나왔는데 사실 한 달 전만 하더라도요, 영업이익이 대략 8조 원대에 달할 것이다. 12월 중순 들어서는 7조 원대 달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다면 최근 들어서는 영업이익 전망치가 큰 폭으로 낮아지고 있었고, 막상 뚜껑을 열고 봤더니 4조 3천억에 불과했습니다. 전년비 무려 70% 가까이 급감을 했죠. 그리고 추이를 보더라도 매출액 꺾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최근 3년간 분기별 실적 추정이죠. 실적 추이죠. 그리고 2분기 14조 원, 3분기 10조 8천억, 그리고 이번에 4조 3천억에 이르기까지 큰 폭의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큰 폭의 영업이익 급감을 지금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69% 감소. 그리고 이례적으로 잠정 실적에 대해서 설명 자료를 보도록 했죠. 기존에는 2018년 4분기에도 이런 설명 자료를 배포를 했는데 당시에는 일회성 비용이 컸기 때문에 관련된 설명 자료가 나왔었고요. 이번에는 일회성 비용에 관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데 전 사업부 전체적으로 좀 부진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시장 투자자들의 혼선을 완화, 실적에 대한 이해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 자료 배포를 했죠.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 대외 환경, 불확실성 지속, 그리고 무엇보다도 반도체에서 수요 부진, 스마트폰 판매도 둔화, 전사 실적의 전분기 대비 또 큰 폭의 하락이 나왔다. 관련 내용을 보면 반도체 쪽, 메모리 쪽에서는 4분기 재고 조정의 영향으로 구매 수요가 예상 대비 대폭 감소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재고 소진 압박 심화로 인해서 가격이 분기 중에 계속해서 하락을 했더라.
디램 쪽은 28%나 빠져버렸죠. 전분기 대비. 그리고 mobile experience, 이런 스마트폰 쪽에서도 수요 약세, 판매, 매출 감소에 따른 이 감소가 나왔다. 가전 쪽에서도 CE 사업부죠. Consumer Electronics 원가 부담이 좀 지속이 됐고 수요가 부진하더라. 전반적으로 지금 이러한 경기 둔화, 침체에 따른 영향이 그대로 미치고 있고 그 삼성전자의 실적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장 이 종목, 오늘의 주식 삼성전자인데요. 영업이익 4.3조, 어닝 쇼크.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 저가 매수 꾸준히 들어왔고, 현재 지금 삼성전자의 장부가 대비해서 지금 PBR 올해 말 대비 포워드로 당겨보면 PBR 한 배 정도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분명히 이렇게 어닝 쇼크가 났을 때 싸게 살 수 있다 하는 부분이 좀 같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한 축에서는 아직까지 이런 하락이 멈춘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반도체 쪽에서 적자가 심화되는 거, 빨간불 나는 거 확인하고 사자 하는 좀 보수적인 움직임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반도체 적자 확인하고 저가 매수하자 하는 부분도 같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0.6% 정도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데 좀 바닥권에서의 되돌림 나타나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장부가 기준 작년 3분기 기준으로 현재 BPS를 보면 49,000원이지만 이 증가에 따라서 이 부분이 현재 한 5만원대 뭐 중반까지 포워드를 당겨보면 올 수가 있겠죠. 작년에도 보시면 43,000원, 45,000원, 46,000원 뭐 이런 식으로 꾸준히 1년 전 대비해서 한 6,000원 정도 장부가 올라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5만원대 중반 감안을 하게 되면 현 시점 1.1배가 안 되는 가격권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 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도 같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적자까지 확인하고 사는 것, 그리고 중국 코로나 위기가 1, 2월 정점을 지난 이후에 3, 4월 정도부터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을 하면 삼성전자도 당연히 이와 관련돼서 좀 풀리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으로서 한 3, 4월 정도의 1분기 실적이 마무리될 때쯤 반도체, 그때 되면 적자가 좀 더 심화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을 확인하고 좀 타이밍을 늦추는 형태로 지켜볼 것 같습니다. 여타 IT 소부장 저가 매수세 금주 들어서 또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현 시점 forward PBR 포워드는 10months forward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12개월 후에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부분 자체를 현재 가치로 땡겨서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10months forward PBR 기준으로 보면 PBR 1.1배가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더라. 그리고 개인적인 투자 전략은 현 시점 가지고 계시는 보유자분들의 영역이다. 그리고 길게 보고 가치 투자 하시는 분들이 지금 현재 저가 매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더라. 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더 타이밍을 노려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상승할 때 사기보다는요, 오히려 반도체 적자 나는 거 확인하고 좀 사보자라고 같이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오늘은 삼성전자 쭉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참고하시고 오늘 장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